요즘 날이 참 좋습니다. 삶의 여유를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돈이 많으면 여유가 있을까요? 오히려 쫓깁니다. 지식이나 정보가 많으면 여유가 생길까요? 더 피곤해집니다. 시간이 많으면 여유가 생길까요? 대체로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많은 사람들은 우울증에 빠집니다. 삶의 여유는 가능성을 열어놓을 때 옵니다. 취업시험 볼 때 이번밖에 기회가 없다고 생각하면 여유가 없습니다. 오늘밖에 없다고 생각하면 이 역시 여유가 없습니다. 이 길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것 역시 여유가 없는 거지요. 학생들과 또 공부를 많이 시키려고 원하는 그 학부형들이 갖는 공통적인 생각은 공부만이 인생의 성패를 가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행복을 돈에 둡니다. 우리 현대인들의 특징입니다. 이 성공과 이 돈의 패를 잡지 못하면 인생 전부가 끝장난다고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이 패를 잡기 위해 사랑도 인격도 양심도 부모도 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꼭 이 패를 잡으면 모든 것을 이룬 것처럼 교만해지고 잡지 못하면 비굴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생에 많은 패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패를 다 이루었다 할지라도 결국은 무너지는 것이 인생입니다. 겸손해야지요. 하나님은 나를 향한 많은 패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길이 막혀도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손에는 나에게 베푸실 은혜의 패가 많이 있습니다. 여유가 없으십니까? 하늘을 한번 쳐다보십시오. 파란 하늘에 요즘 많은 뭉게구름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여유를 가지십시오. 코로나로 인해 아무리 당황스럽더라도 하나님은 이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주실 은혜의 패를 가지고 계십니다. 여유를 가지십시오. 은빛 목사 영상 칼럼이었습니다.